안녕. 지금 밖이 되게 어두워 보이죠? 왜냐면 지금 시각 6시 한 40분 정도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사실 어제 한 7시가 끝나갈 즈음에 밥을 다 먹고 배가 너무 부른 거예요. 그래서 침대에 누워서 잠을 잤거든요. 근데 놀랍게도 아무도 나를 깨우지 않았어. 숙제도 못했고 공부도 못했고 아예 씻지도 않았고 상태가 세수도 안 했었고 그 상태로 그냥 잠을 잔 거예요. 5시까지. 왜 아무도 깨우지 않았을까? 그래서 5시에 일어나서 지금 샤워랑 머리 말리는 거까지 다 했고요. 지금부터 화장하고 나갈 준비하면 됩니다. 아니, 한 얼마 전에 이 일을 또 했던 것 같지? <laughs> 온 기분이 나면 학교 갔다 와서 다시 학교 가는 기분이에요. 다들 너무해. 맨날 이렇게 제가 잠을 자면 아무도 안 깨워요, 우리 집은. 블루베리는 그 와중에 맛있음. 아직도 자는 거예요. 여기 이렇게 크림을 부분 부분 올려놓은 이유는 제가 화장을 안 지우고 잤더니 얼굴이 엄청 뒤집어져 있더라고요, 아침에. 그래서 지금 빨간 부분을 가라앉히고 있습니다. 아니, 화장 안 지우고 잔 거 처음이야. 아닌가? 그래서 오늘은 화장을 조금 약하게 해보려고요. 여러분들은 아침에 등교할 때 어느 정도까지 꾸미고 가세요? 캐나다는 막 화장을 엄청 화려하게 하고 가도 이상하다고 생각하는 그런 분위기가 아니어서 자기가 원하는 만큼 할 수 있거든요. 아예 안 하고 간 친구들도 많고 속눈썹 붙이고 막 하이라이터 이런 것까지 다 꾸미고 간 친구들도 엄청 많아요. 요거는 어제 산 lip plumper거든요. 제가 어제 이거 딱 한 번 발라봤는데 유은이가 저번에 산 lip plumper보다는 그렇게 막 심하지 않더라고요, 따가움이. 입술이 아주 반딱반딱 해줬구만.
Good morning, my dog. 잘 잤어? 로제 어제 뭐 했어? 언니 되게 오랜만에 보는 건데 관심이 없네. 하하, 우리 집 강아지 산책 가자.
언니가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더니 텐션이 좋네.
남는 게 시간이군.
실컷 하고 간만에.
아니 근데 왜 안 깨웠냐고. 깨우는 게 사람으로서 할 일이잖아. <laughs>
그런 거 없지. 뭐 먹고 싶나 봐. 계속 저기 서 있네.
이거 달라는 거 같은데?
야, 그런가?
이거네.
그거였어. 아까 그거였죠. 엄마 몰랐죠. 미안해.
그거 마음에 들어?
미안해.
<laughs> 예쁘나. 산책 가고 하자. 산책 가고. 날씨 무슨 일. 저는 지금 패딩 입었거든요. <laughs> 그 정도로 춥습니다. 아, 오늘 뭔가 하늘이 눈 올 것 같은 하늘이야. 너무 예뻐. 하늘에는 1도 관심 없는 우리 로제. 너무 추워. 역시 캐나다 다르긴 다르다 진짜. 저희 집 건너 대각선 집 앞에서 애들이 버스를 기다리고 있네요. 진짜 여기 <laughs> 5월부터 살았는데 처음 봐. 애들도 나보다 저렇게 빨리 나오는데 나 정말 게을렀던 거? 반성해야 될 거? 버스 지나갔다. 로제야, 집 가자.
안녕. 잘 다녀오고 사랑하고 언제나 넌 내 마음속에 있어. I love you. 우와, 날씨 진짜 초겨울이다, 초겨울. 왜 비틀거리지?
오늘이 목요일이었으면 난 죽었을 거야.
<laughs> 해피 해피. 다녀와.
오늘도 뒤집어진 머리로 등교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제가 어제 언니가 잘 때 엄마랑 같이 라면을 먹었거든요. 그래서 오늘따라 눈이 더 부었어요.
잘 다녀와.
갔다 올게요.
도시락을 그렇게 놓는다고? 그러니까 한쪽으로 쏠리지.
아니야, 봐봐.
<laughs> 야, 내가 열심히 싼 도시락 한쪽으로 쏠리게 생겼네.
아, 결국 도시락이? 괜찮아. 맛은 똑같아.
아, 나 진짜.
아, 로제야. 어제 뭐 했어? 왜 나 안 깨웠어? 아, 나도 약간 즐기는 시간을 갖고 싶은데 학교 갔다 와서 그냥 밥 먹고 다시 학교 가는 기분이야. 어? 날 좀 깨우라고.
아, 잠들면 깨우는 거 없어, 우리는.
맨날 나만 잠드니까 그렇지.
다녀와.
응. 안 챙긴 거 없겠지?
정신.
어, 그런 거 같아. 아,
왜?
너무 추워.
얼른 출발.
안녕. 이런 날에는 학교를 못 가게 해야지.
바이. 뭐 벌써? <laughs> 언니 잘 갔다 와. 그래. 둘 다 갔다. 헉, 의미 언니도 갔다. 유은이 언니는? 아까 갔지? 언니들 빨리 와. 그래.
내가 말했지. 난 집 가서 진짬뽕 먹고 저녁으로는 파스타 먹을 거야. 진짬뽕 같이 먹을 사람 크림 진짬뽕 먹을 거야.
언니한테 말했어, 그거?
내가 메모에 써놨거든, 오늘. 도시락 메모에. 너 잘 때 라면 먹었지?
아,
아니 왜 아무도 날 안
<laughs>
순두부 나와서.
깨우냐고. 나는 어제 할 일이 없어서 다행이지. 나 막 숙제 있었으면 어쩔 뻔했어.
그러면 네가 큰일 난 거지.
그래, 자면 안 됐지.
그런 게 어딨어.
언니랑 이제 가서 놀아. 아니, 근데 너 오늘 왜 이렇게 예쁘냐? 로지 오늘 미모가 진짜 예쁘네?
아, 이런 거 찍지 마.
왜? 매일 라면 먹는 네 모습?
오. 크림 진짬뽕 해먹을 거예요. 첫 번째, 끓이고 우유를 넣고 더 졸이고 그리고 스프를 넣고 그 다음에 치즈 올려서 먹기.
Not bad.
Not bad. Good.
완전 맛있어.
저녁 안 먹어도 될 듯.
네? 먹어도 먹어야지. 정말 놀랍게도 학교 숙제가 1도 없어요. 제가 다 끝냈거든요. 그래서 이번 주말은 약간 센에 집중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집시다. 제가 한 2주 전에 시험을 봤거든요. 근데 다른 클래스 친구들이랑 뭐 전체 다 통틀어서 저만 100점을 맞은 거예요. 솔직히 자랑할 게 아니야, 이건. 너무 쉬웠거든. 근데 막 쌤이 막 너 혼자 다 맞았어. 대단해. 어썸. 이러시니까 저도 약간 어깨가 이렇게 올라갔다. 그런 얘기. Wow, so perfect.
짜? 괜찮지? 응.
오늘 불금이니까 밥 먹고 놀 거야.
지금까지 공부했지.
놀자.
맞아.
윤이 얼마나 열심히 했냐면 모르는 문제가 겁나 많았어.
기특해요, 윤.
마음 건강, 신체 건강. 정신 건강, 마음 건강, 신체 건강. 너무 단적이다요. 갔다 왔어.
오늘은 놀아야 돼. 오늘은 일어나야 돼.